네, 선생님 첫 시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.
예. 예, 예. 올해 소띠는 대부분 보면 신축, 신축색이라든가 뭐, 뭐, 다 괜찮아요.
네.
다 괜찮은데, 삼재가 나가잖아요. 근데 삼재, 보편적인 사람들이 삼재가 나갈 때는 이제 신축년이 지나면서 임인년이 들어오면 다 삼재가 나갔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생일밥을 먹어야 삼재가 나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동안에 잔여분은 있어도 어, 임인년에는 다 좋아요. 좋은데 어, 뭘 좀 주의하셔야 되냐면 음주나 건강을 좀 주의, 주의하셔야 돼요.
음주운전이랑 건강이요.
예, 뭐 몸 상태에서 좋은 게 기운은 들어와도 몸을 좀 관리를 하시면 좋겠어요.
음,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음주운전이나 건강만 조심한다면 어떤 운들이 좀 들어오는 겁니까?
어. 왜, 왜냐면 내가 운기가 좋다 해서 막 운만 믿고 막 따라가잖아요.
네. 그쵸.
그러다 보면 음주에 몸을 다칠 수도 있고, 어, 폭주를 하다 보면 몸을 다칠 수도 있고, 또 음주해서 사고도 날 수 있고, 그런 부분을 조금 가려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어, 소띠 해운에 재운은 들어와도 몸을 좀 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
그냥 재물운이 들어온다는 거.
그러니까 막혔던 게 뚫린다고 보면 되죠. 예.
아... 그러면 선생님 막혔던 게 뚫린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
예.
그 막혔던 게 뚫린다 라고만 하면은 일반인들은 어떤 게 뚫리는지 잘 모르잖아요, 사실.
예. 예. 그렇죠.
그러면 이 막혔던 게 뚫리는 게 어떤 부분에서 좀 뚫리는 건지.
내가 만약에 뭐를 할락해요. 지금 사업을 할락하든지 정축을 할락하든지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주저하잖아요.
음.
근데 그거를 가감하게 실행하라는 거지. 어, 그러면 소띠 운에는 운이 들어오는 해운이기 때문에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그러니까 정리해 보자면 어, 이분들 막혀 있는 게 뚫리, 뚫려서 운이 들어오다 보니 이 사람들은 계획하고 목표한 거를 실행하면 운이 들어오니까 어, 성취를 할 수 있고 어, 달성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.
예, 예. 그렇죠. 예, 예. 그렇죠. 그래서 어, 올해 임년에 어, 소띠들은 어, 좀 왕성하게 활동을 좀 하라는 거지.
네. 아, 그럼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고.
예, 예, 예. 그렇게 하고, 그렇다고 운이 들어온다 해서 운만 좋으면 뭐해. 가만히 앉아있고 메이크없이 앉아있다 보면 그거 놓치는 거잖아요. 내가 노력을 안 했는데 어떻게 감나무부터 감이 가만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.
그렇죠.
그래서 나도 열심히 하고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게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지.
아, 네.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솔직히 간략하고 자, 어, 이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분들 생년월일로면은 음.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우리가 막연히 그냥 소띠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월일이 중요해요, 사실은. 뭐 그러면 소띠 다 잘 된다는 법은 없잖아요. 그래서 운만 믿고 너무 등한시하는 것도 안 좋지만은 또 운이 좋다 해서 그거를 방관하고 막, 아, 나 올해 운이 좋으니까 이건 아니라는 거지. 그래서 뭔가 마음이 기운을 줄 때는 기운을 받아들이라는 거지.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거지.
알겠습니다.
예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.